이 절차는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지 않고 파산과 면책을 한 번에 끝내주는 절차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생파산연구소 이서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취약채무자 신속면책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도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제가 드리고 어떤 채무자가 대상이 되는지, 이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법원은 어디인지 빠르고 쉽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약채무자 신속면책제도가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신속면책제도를 그대로 해석을 하면 신속하게 면책 결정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될 것 같은데요. 뭐 실제 뜻도 그렇습니다. 이 절차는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지 않고 파산과 면책을 한 번에 끝내주는 절차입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꾸준히 설명드리고 있는 개인 파산 절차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법원에 사건을 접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고 관재인 비용을 미리 납부하는 절차가 있고요. 그리고 몇 달 뒤에 파산 청구가 나고 어, 한 두어 달 정도가 지나면 관재인과 면담을 하고 면책 결정을 하는 이 절차가 길고 복잡한데요. 짧아도 한 육 개월, 길면 일 년도 넘게 걸리는 절차죠. 그런데 신속 면책 제도는 이런 개인 파산 절차의 복잡함을 없애고요. 개인 파산을 접수받고 아, 이 사람은 빠르게 면책을 시켜줘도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바로 파산 선고와 면책 결정을 내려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을 보고 이 사람은 빠르게 면책시켜줘도 되겠다라고 해주실까요? 개인 파산을 진행하는 모든 분들이 해당되면 좋겠지만 그건 아닙니다. 일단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서 개인 파산 신청에 필요한 서류가 필요하고요. 이것과 함께 채무자의 빚이 얼마인지, 그리고 소득은 얼마인지, 그리고 재산이 어디 어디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조사한 신용상담 보고서라는 거를 법원에 제출해야 됩니다. 법원은 채무자가 제출한 파산 신청 서류랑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신용상담 보고서를 검토하고 심사를 해서 문제가 없다면 관재인을 별도로 선임하는 절차 없이 파산 선고와 동시에 면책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의 개인 파산 신청서를 접수해서 면책 결정을 받기까지 길게는 일 년 이상 소요되었던 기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신속 면책 제도는 이러한 소득 발생 가능성이 작고 보유한 재산이 적거나 없는 그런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칠십 세 이상 고령자, 그리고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절차를 좀 간소화시켜서 취약계층이 더욱 빠르게 경제활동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신속 면책 제도가 모든 법원에서 시행이 가능한 건 아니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경에 신용회복위원회와 서울회생법원이 함께 최초로 이 제도를 시행을 했고요. 그 뒤로 부산회생법원, 춘천지방법원, 제주지방법원, 의정부지방법원에서 추가로 시행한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는 수원회생법원에서도 취약채무자 신속 면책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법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건 맞는데요. 이용이 불가능한 법원도 있으니까 혹시 해당 제도를 이용하고자 하신다면 이 사건을 진행하기 전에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취약채무자 신속면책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취약계층의 채무자라면 이 해당 제도의 도움을 받아서 신속하게 경제적 재기를 이룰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주 올라가는 개인회생, 개인파산에 관한 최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